가자. 맞출 수 있겠어?
기다려봐.
진짜 가만히 있잖아. 하나, 둘, 셋.
안 돼. 에, 숨었다. 나이스.
얘 이제 학, 그거, 걔, 그, 그거야. 뭐지? 아파트, 아파트. 아, 아파트란다. 학교. 라스트 학교 둘.
어. 오빠 라플 알 없으니까 쟤거 털래?
아니, 아니야. 우리 자리 먹힐 수도 있어, 이러면. 그냥 있는 게 나을 것 같아. 넘어와, 아파트로.
어.
학교, 학교. 거기서 뒤에만 봐줘야 돼, 이제. 저 보이지?
어, 충동이 한 대.
나이스, 잘했어. 아파트, 아, 학교 둘이야.
어. 위로 하나 내려갔거든?
응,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있어. 아, 저 먹고 올까?
아, 내려갔다, 씨. 먹고 바로 올래, 그냥? 어, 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.
오빠, 오빠, 인, 인코스. 학교 아래야, 학교 아래.
싸우지 마, 싸우지 마. 우리 키, 키, 키 다 껴야 돼.
응, 나 스나 한 발. 오빠 여기 라플 아래 있다. 오빠 아래야?
응. 거, 거기서 봐줘.
올라, 올라, 아, 위에서?
응, 거기서 봐줘. 어디 있는지만.
오빠 학교 아래 그대로.
키 잘 먹어. 죽으면 안 돼.
아. 오빠 근데 하나 인코스 쪽이거든? 둘 다 인코스 쪽.
오케이.
둘 다 인코스.
응.
오빠 하나 지른다.
하나 지른다고?
어.
안 보였거든? 키도 없어, 은지야?
아, 있어, 있어.
피 오백, 아, 왜 안 채웠어?
어, 둘 다 인코스로 지른다.
지르고 있어, 지금?
이미 질렀어.
질러, 아, 음, 그거 가만히 있어.
인코스 쪽에 어떤 집으로 들어갔어. 보급 때린다, 보급 때린다. 어. 이쪽에 물 차가지고, 근데. 쟤네 킷 맞나?
자, 은지야, 일로 와봐.
나 킷 있어.
아, 나 존나 많아. 방금 먹고 하잖아.
아, 라플은? 먹었어?
라프 존나 많아.
근데 지금 멍청하게 왜 서, 서 있었을까? 맞지?
추유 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보급 쪽으로 빠졌거든, 애들?
인코스 탄다, 인코스 탄다, 인코스 탄다.
응.
어, 좆됐다, 나!
내려와? 나?
아니, 거기 있어.
하나 다운.
나이스. 아,
안 싸워도 돼? 무리해도, 안, 무리 안 해도 돼?
어.
어차피 우리가 이겼어. 하나, 저, 저 아파트 인했다.
아파트 인했다고?
응, 응. 아, 아파트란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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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교, 학교, 학교인. 벽화 간 건지 학교 인 간 건지 모르겠어. 벽화 잘 봐.
아,
이제 곧 있으면 물 찬다. 벽화 보고 있어?
아, 보고 있어.
올라오는 것까지?
아,
거기서 보면 안 보일 텐데.
기다려봐. 여기서 볼게.
응, 그쪽 오는 거 맞아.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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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, 여기.
응. 쏠 수 있으면 쏴도 돼.
학교에 있는데, 그대로?
하, 학교라고?
학교에, 아씨, 오빠 여기 넘어갔다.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 일 번. 일 번으로 들어왔어.
응, 냅둬.
오빠, 나 스나일 좀 있으면 나 좀 주면 안 돼? 네. 여기 있다.
그냥 좀 괴롭혀볼까, 라플로?
한 대. 한 대 때렸어.
<laughs> 나 라플로 다섯 대 때렸어.
저 키트 맞나 봐.
냅둬, 저 물 차는데. 뭐야? 머리 쌌는데, 나? <laughs> 존나 웃겨.
와서 춤추고 있었어?
어. <laughs>